아, 정말, 정말입니다.
그러지 마.
이 친구 정말 프렌드네.
<laughs> 정말.
내 프렌드였네.
아, 정민 씨, 에이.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신동 씨는 저 처음 봤을 때 몇 살인 줄 알았어요?
저랑 동갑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
진짜로요?
예. 아, 근데 진짜 어려 보이세요.
네.
30대 얼굴은 아니구나.
확실히 아니에요.
네네.
근데 가까이서 보시면 수염 자국이 수북합니다.
네. 이게 사실은 뽀뽀뽀 때문에 제모를 했는데 이게 잘못 건드렸어요.
예, 예. 아, 아이고, 아이고.
애들이 그래서 안 날 때서 막 나고 괴물식물처럼.
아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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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원래 땀구멍도 막으면 다른 곳에서 더 납니다.
네. 네네. 아.
네네, 맞아요.
진짜.
사실 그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 손에다가 그 땀 수술을 하잖아요. 땀 제거
네.
네.
수술하면 인중에서 갑자기 많이 나시고.
맞아요, 맞아요.
인중에서 홍수 터지나요?
예, 뭐 무릎에서 갑자기 많이 나시고.
맞아요. 네,
무릎에서, 무릎 젖어 있는 분이
예.
맞아요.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정성호 씨가.
정성우 씨.
그것처럼 털 제모를 하게 되면 다른 곳에서 많이 자라요.
어머나.
아.
예.
아니, 잘못 건드렸다고 그러더라고요. 8번 이상은.
속눈썹이 되게 기시네요.
그러니까 저도 정말요?
눈이 너무 예쁘세요. 네.
저희 어머니가 TV 보시다가 그러시더라고요.
뭐라고요?
근 100년 안에 우리는 섞인 것 같다고.
어?
우리 조상 중에는 오파상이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laughs>
무역업을 하시다가 국제 결혼을 하신 분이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아, 아.
어머니께서 직접.
예.
근데 살짝 진짜로 코도
네.
제가 좀
네, 되게,
오똑하시고, 예, 눈이 크셔서
이국적으로,
진짜, 예, 이란 사람
부리부리하셔서 이국적이에요.
예.
같아요.
그쵸. 이란이나 약간, 그렇죠.
네네. 중동 쪽.
석유, 이쪽 산유 국가라든지, 이탈리아.
네네. 네, 석유나. 부자 나라.
제 얼굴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축구 선수도 들어있고, 예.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또 한 번 읊어주시죠.
그렇습니다. 축구 선수 레알 마드리드의 이과인도 닮았고요.
예, 이거.
아, 여자들은 잘
코미디의 대가죠.
예, 예.
모르겠어.
채플린, 찰리 채플린,
채플린.
아, 찰리.
반지의 제왕 영화배우 프로도도 들어있고요.
예. 예, 닮았어요.
맞아, 맞아.
네, 그렇습니다. 가장 그 독재 정치 히틀러 씨도 들어있고요.
닮았어요,
정말 별게 다 들어있어요, 저는.
있어요.
네, 맞습니다.
와.
이과인. 지금 많은 분들이 검색할 텐데,
네.
네.
이과인.
굉장히 해트트릭한 잘하는 선수예요.
아. 예.
해트트릭.
우리나라의 경기 있을 때도 이과인 선수가 넣었었죠. 예, 그래가지고,
그럼요, 그럼요.
아.
이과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예,
그럼요. 문과
이과인.
이과인들이,
학생들은 가만히 있고.
<laughs>
문과보다는 이과인들이 많이 들어오는.
굉장히 개그감이 되게 럭셔리예요, 보면.
아, 근데 저 여자 하나 있다고 그렇게 축구 얘기를
자, 그럼 이제 정리하고
아.
아, 진짜로, 에이.
본격적으로 신기한 라디오 서프라이즈.
어. 즈.
이거 뭐였죠?
이거 아니잖아요.
아, 뭐였죠?
뭐였어요?
야광 도깨비 항상 요걸 기억하죠.
아, 신기한 라디오
아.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를 시작해봐야 할 텐데요.
네.
먼저 첫 번째 코너 맞춰봐요.
3인!
3위 어떤 코너인지 정민군 설명 플리즈.
네. <laughs> 네, 신기한 라디오 서프라이즈 첫 코너 맞춰봐요 3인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프라이즈.
네, 한마디로 정리하면 저희 3인 재성이 형이랑 그리고 희영 누나 그리고 제가 입을 모아서 퀴즈를 푸는 코너인데요.
예. 3인.
입을 모아요?
<laughs> 입을 모아서. 대결 상대는 다름 아닌 슈퍼 DJ 신동!
야!
아!
아, 세다.
그렇습니다. 네, 벌칙이 걸려있는 이번 코너에서는요, 신동 DJ가 내는 문제 5개 중에서 2문제 이하를 맞히게 되면 저희가 벌칙을 수행해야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난주에
아하.
만약에 3문제 이상 맞췄다!
너무 받았어. 네.
와우!
그러면 벌칙은 신동 DJ가 받게 됩니다.
좋다.
좋죠?
세 분은 벌칙을 받지 않으시려면 제가 내는 문제를 아주 잘 맞춰주셔야 될 텐데요.
어허. 네네.
모든 문제는 다수결의 원칙으로 2명 이상이 같은 대답을 외쳐주신 걸로 채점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만약에 세 분 모두 다른 정답을 얘기하신다면
네.
네.
땡 처리하겠습니다.
어?
새로 생긴 룰인가요?
새로 생겼습니다.
아.
아, 지금 생긴 게 아니에요?
아, 그런 게 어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생겼는데요.
<laughs>
왜냐면 이유가 있어요.
네.
문제가 너무 쉬워.
아, 너무 쉬워요?
아,
아, 그래요?
오늘 문제 너무 쉬워. 깜짝
하긴
아니, 근데, 신동 씨 이런 거에
놀랐어요.
예.
말려들지 마세요.
예?
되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아, 정말요? 맞아, 연막 작전을 되게 잘 치더라고요.
연막장전 정말 대단해요.
아,
네. 신동 씨 말 믿으면 안 돼요.
진짜로.
저 죄송하지만 쉬운 걸 쉽다 그러시. 제가 뭐 하려고 어려운 걸 쉽다 그러겠어요.
글쎄요, 장단음도 우리가 사실은, 네.
아, 그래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네, 들어봐야 알 것 같아요.
참고로
네.
네.
절대 상의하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특히 희영 씨!
아. 네. 저희도
아, 2번이요?
왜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
아, 저 되물어볼 뿐입니다.
네.
그게 정답이라고 얘기한 적.
2번이 뭐라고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알았어요.
그리고 뭐 정답에 2번 라디오 하면 그 옆에서 아, 라디오?
아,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진짜로. 제발.
저 다음에 진짜 이번에 하면 작가 언니가 뭘 던질 것 같아서 안 할게요.
희영 씨. 희영 씨가 진짜 조금만 소리 내더라도 땡 처리하겠습니다. 진짜로.
아, 더
어,
희영 씨만.
엄해졌다.
어,
아니, 목에 사례가 걸려도 안 되나요?
안 돼요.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럼 마이크 내릴까요?
아니요.
예, 알겠습니다.
잘못했어요.
일단 지난주 벌칙의 결과부터 말씀드리면요.
네. 네.
네.
마지막에 정민군이 활약을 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 맞습니다.
그러게요. 아우, 자랑스러워.
정민군의 활약으로 제가 <laughs> 졌습니다. 그래서 5,000원어치 간식 사오기 벌칙 사왔는데요.
예!
네.
우와!
어디 있습니까?
예, 예, 예.
잠깐만! 아직.
뭐예요?
공개는 지금 안 하겠습니다.
아,
공개해요? 공개해도 되나? 아, 뭐 해도 되구나. 어차피 오늘 또 결과 있으니까.
네.
5,000원 꽉 채워서
네.
우와,
10원 한 장 안 쓰고 5,000원 꽉 채워서 사왔습니다.
안 남기고,
와,
오.
10원 한 장 안 남기고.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세 분에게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걸?
네네.
그럼
저희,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저희 거죠. 네.
자,
그러면 3개를 사오신 거예요?
네?
3개를 사오신.
아니요, 5,000원어치만 사온 거죠.
아니, 5,000원어치.
아, 그럼 거기서 나눠야 되는 거예요?
예. 아, 근데 5,000원어치 푸짐하니까 나눠 드세요.
아, 정말요?
글쎄요.
뭐가 있길래 푸짐하지?
오늘 제가 5,000원어치 사온 음식은 바로 이겁니다.
궁금하다. 설마 껌 5,000원어치는 아니죠?
숙취 해소제 빠밤빰빠밤빰 5,000원.
와. 와.
자,
숙취해소 하나가 5,000원이에요?
예, 이거 하나에 5,000원. 정확히 5,000원입니다.
진짜
와.
숙취
비싸다.
와, 네.
해소 음료. 정민군은 아마 한 번도 못 먹어봤을 거야.
에, 이거 본 적도 없어요.
맞죠?
<laughs>
당연하죠. 아직 10대니까.
아, 그러네요.
저희 진짜 이번에 걸리면은 다음에 신동 씨 드시라고 번데기 5,000원어치
예.
어, 이거
나올 거예요.
전 소라요.
자, 정확히 3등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와.
아, 저 신동 씨 진짜 너무해요.
아,
왜요?
이게,
왜 5,000원인데?
아, 정민 씨는 못 드시잖아, 이거.
아니, 이걸 왜 못 먹어요? 이건 먹어도 돼요.
아, 술 먹을 일이 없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한 번도 안 먹어봤으니까 이거 맛 보라고.
누구를 위한 상품이, 이게 벌칙 아닙니까,
맛보라고요?
어,
자, 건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분.
이거? 와.
자,
자,
잘 먹겠습니다.
건배!
심심타파.
건배.
아, 팔팔하게 건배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원샷입니다.
이 맛이야.
아, 오늘 모임도 없는데 <laughs> 이거 왜
이 맛이야.
자, 정민군.
마시죠?
처음. <laughs>
그 좀 낯선 맛이에요. 그렇죠?
이거 맛이 어때요?
아, 한약 먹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네, 처음 먹어봐요.
처음 먹어보죠. 예, 아마 신기할 거예요.
단데.
신기할 거예요.
나중에는 뭐 중독되실 거예요.
예, 나중에 많이 드실 거예요. 예, 2년 후에 1월 1일 땡 치자마자 드실 거예요.
아유, 아유.
자, 그렇다면 오늘도 시작을 해봐야 될 텐데요.
네.
자, 그렇다면 일단 이번 주 벌칙부터 공개해 주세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물가가 올랐어요.
아, 그래?
그래서 벌칙 금액도 저희가 올렸습니다!
아, 말도 안 돼.
그래서 바야흐로 이번 주 벌칙은 바로바로 10,000원어치 간식 사오기입니다.
빠밤!
빠밤!
자,
그렇습니다.
말도 안 돼.
제가 숙취해소 음료 사용했어요.
색깔이 바뀌었죠, 돈이. 네.
네.
이거 사용하기 없기.
이거 여러 종류죠, 저희는요.
아이, 그래도
숙취해소도 여러 종류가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숙취해소제 없애기.
있잖아요.
숙취해소 없애기요?
아예 없애고?
예, 오케이.
그럼 여러 가지 있죠, 뭐.
그러니까 내가 져도
본인이 저도?
없는 거니까요.
<laughs> 내심 불안했구나. 이거 사와가지고.
예.
그쵸?
예, 좀 불안했어요. 다음 주에도 이거 사오면 어떡하나.
그럼요. 처음에 약을 치면 이제 나중에 불안해요.
네.
그럽시다. 해봅시다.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퀴즈 대결 펼쳐봐야 할 텐데요.
네.
세 분의 각오 한마디씩 들어보죠. 재성씨?
네, 저는 오늘, 또 한번 동료들에게 좀 의지를 할 작정입니다.
네. 네. 예.
제가 풀이 과정은 되게 좋은데,
예, 예.
동료라고 하지 말고 정민 씨라고 <laughs> 해주세요.
예, 제 친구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해볼
예, 예.
아, 친구라니요.
생각입니다. 정신
<laughs> 오빠.
아,
연령대랑 다 맞춰볼 생각입니다.
예, 좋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정민군.
저는 재성이 형을 믿어볼게요.
어?
같이 죽자는 얘기예요?
<laughs> 아니요.
전 제가 정답을 맞추는 능력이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아니요. 오늘 형 잘 맞추실 것 같아요.
괜찮아요? 절 믿으시겠어요?
네, 정말 믿겠습니다.
좋습니다. 한번
아,
자, 희영씨.
가봅시다.
그러지 말고 각자 잘하죠.
같이 개인 플레이.
아,
예, 예. 개인 플레이.
역시 같은 팀이지만 너무하지 않습니까?
저기, 세 분 뭐 하자는 거예요?
<laughs> 아니, 10대, 30대, 20대 각자 각자 열심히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본인 시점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과연 세
네.
네.
분의 바람처럼 오늘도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해 보면서 첫 번째 문제, 난이도 별 빵개.
네.
어,
오!
세 분, 11월 9일이 무슨 날인지 혹시 아시나요?
뭐지?
11월 9일요?
그렇습니다. 11월 9일, 3일 전이었습니다.
3일 전이면은 10월 9일이면은
바로바로 소방의 날이라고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소방이 날려?
화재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소방의식을 높이고자 정한 날이라고 하는데요.
아, 119네요.
여기서 문제 바로 드립니다.
네.
오늘부터는 보기를 딱 한 번만 외치고 바로 하나 둘 셋을 외치겠습니다.
네.
이것은 화재가 났을 때 다른 곳으로 화재가 확산되는 것을 막고 대피하기 위한 비상구 역할을 합니다.
네.
이것은 수시로 열 수 있으나 항상 닫힌 상태로 유지하여야 하고 이것 주변에는 장애물을 두어선 안 되는데요.
음, 아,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강화문, 2번 방화문, 3번 자동문, 4번 미다지문, 5번 세일러문. 하나, 둘, 셋!
2번!
2번!
2번이라고 해주셨습니다. 모두 다 같이 2번 정답입니다!
그럼요.
와! 오, 마지막에. <laughs> 와, 진짜.
진짜로, 진짜로 처음 문제가 긴장감 없었어요.
진짜. 근데 저는 순간 강화문이면 어떡하지? <laughs> 아, 설마, 설마.
저는 재미삼아 5번 하려고 그랬어요.
아유, 그러지 마세요.
세일러문.
정민 씨가 장난으로 했으면 또 저만 맞출 뻔했잖아요.
이것 보세요. 제가 왜 앞에서 서로 다른 대답을 하면 틀린 걸로 하고
네.
네.
문제가 쉽다고 했는지 아시겠죠?
네, 맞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단계별로 문제가 어려워질 것 같죠?
네!
네.
네!
네.
오산입니다.
어? 정말요?
두 번째 문제로 바로 가겠습니다.
뭐. 빠르다, 빠르다.
이 음악 끄면 안 돼요? <laughs> 이것 때문에 지금 더.
이게 얼마나 스릴 있는데요.
여러분, 11월 3일은 무슨 날일까요?
네.